오랜만에 왔죠?
7일차?
7일차.
많이 내가 또 몇 가지 기술 연계해왔어.
막 되게 많이 배우시더라고요. 애당리랑 크로스 저한테 많이 배우시더라고요.
많이 배워서 널 이기겠어. 이런 마인드.
30일 동안 한 번 이기기로 하셨나? 몇 번?
10번.
10번.
아직 많이 남았어. 괜찮잖아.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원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야 할 수 있다 했어. 7일차.
예.
야, 이겼다. 야!
이거
겁나 빨라. 아직 나한테도 두 번째 기술이지. 슈퍼 기술. 슈퍼 기술을 쓰려면 숨 좀 몰아야 돼.
슈퍼 기술이야? 너 어디서? <laughs>
자, 할게요. 오지마! 오지마, 잠깐만! 오지마!
잠깐만. 아니 그 백배도 뭐야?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야 돼.
저기요.
아, 정신 차려. 똑바로 해야 돼. 아!
오케이.
와! 아! 자, 기술을 알려줘. 이번에는 좀 내가 공을 이렇게 끌어 양 방향 쪽으로 끌어봤잖아. 거기서 쓸 수 있는 뭐 연계 기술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제가 아까도 했던 건데 상대를 좀 계속 흔드는 거예요.
약간 사이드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사이드에서 상대를 이렇게 몰아서 한번 나가는 척 안으로 치는 척 갔다가 제가 바깥쪽 안쪽으로 한번 속였죠? 페인트 두 번 들어갔어요. 그럼 속도를 주면서 이쪽으로 쭉 치고 나가는 척하면 수비가 쑥 쑥 왔다가 완전 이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맞아.
차는 척, 차면서 같이 몸이 이렇게 쭉 나가는 척.
아,
근데 이거의 포인트는 <clears throat> 인사이드로 제가 이렇게 치고 나가는 척을 할 때가 많잖아요. 포인트 첫 번째는 인사이드가 정말 칠 것처럼 이 공에 가야 돼요. 제가 이걸 말씀드리면 그냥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
어.
공을 아예 안 찰 것 같기 때문에 속질 않아요.
그치.
공이 인사이드에 딱 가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몸이 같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야 돼요. 발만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하면 절대 속지 않겠죠.
그치, 그치.
몸이 같이 인사이드가 가면서 몸이 같이 쑥!
어.
이게 순간적으로 돼야 돼요. 세 번째, 딱 스텝. 이 발, 공을 차려고 하는 발이 먼저 하나, 둘, 셋. 이 스텝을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 발이 먼저 공을 인사이드로 페인팅하는 발이 넘어가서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숙이고 나가는 척 돌아가는 거.
와, 빠르다.
네. 두 약간 유인하면서 두, 두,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실까요?
와. 그래.
자, 이제 여기서 굴릴 때는 그쵸? 왼발을 넘어가지 않게. 공이 왼발을 넘어가지 않게.
아, 왼발
오케이. 둘, 하나, 둘, 셋.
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하나, 둘 하고 나갈 때 이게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안 돼요.
아.
그냥 나가는 쪽으로 하나, 둘, 몸이 한번 쑥 했다가 바로 나가야 돼요. 네, 하나 찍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이 몸을 다 이렇게 실어버리면 안 돼요.
몸이 머리가 말고. 아, 오케이.
그럼 반대로 못 나가요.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아까 돌아오는 게 아까보다 훨씬 빨라졌어요.
빠르지. 자, 시작.
오케이.
와, 저걸 저렇게 한다고? 와,
오케이!
와, 씨. 아, 다리 뻗으면 안 되는데. 아, 체력이 없다. 우와.
뭐 애장님한테 배운 outside cut feinting 쓰려고 했는데 안되네.
자꾸 뭔가 아쉬워하는 느낌이 있어. <laughs> 그걸 써보고 싶었구나. 또 안 쓰면 또 혼난다는 말이 있어요. <laughs> 아니야?
아니 쓰고 싶었는데 맞아.
<laughs>
맞는데 쓰고 싶은데 이게 이게 어렵네.
진짜 완전 몸에 배 있어야 급한 순간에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연습을 더 해야겠다. 그래서 오늘 7일차 너가 이겼어.
아직은 7일차니까.
다시 8일차 기대해주세요. 저번 주에 제가 좋은 모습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
아니, 기대치가 많이 올라가셔가지고 <laughs> 지금 부응하려고 부담감을, 국가대표분들은 얼마나 이게 부담감이 생기시겠어요.
노력 중이야. 그러니까 진짜 힘든 거야.
응원해드려야죠. 우리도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풋볼아이.
풋볼아이 예약한 풋볼아이 크리스마스 양말 세트 하나 주세요.
네, 29,900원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는 풋볼아이지.
오다 주웠다.
뭐예요? 크리스마스 선물?
열어보면 어마무시할걸요? 너무 고급져서.
풋볼아이? 자, 이번에 고급진 포장에도 불구하고 무려 29,900원에 앵클 삭스 하나와 하프 삭스 하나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거를 개별로 낱개로 주문하면 얼마죠?
34,000원이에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엽서에다가 포장까지 이쁘게 했는데 29,900원?
그쵸? 그쵸. 여자친구분들, 남자친구분들한테 크리스마스 선물 주기 되게 고민 많으실 텐데 이런 양말 선물 세트 한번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꼭 연인 사이 아니셔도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친구한테 줄 수 있습니다.
자, 배송은 12월 18일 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안녕!
안녕!